오늘 잠언서 열 번째 강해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팔 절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나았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복되도다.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아멘. 제가 삼십여 년간 담임 목회를 하면서 잠언서 강해를 세 번 했거든요. 이번에 네 번째입니다. 그런데 세 번은 제가 복음을 온전하게 깨닫기 전에 했던 강해들이고, 이제 복음을 깨닫고 나서는 이제 잠언은 처음이에요. 다른 말씀들을 할 게 많아서 지금 제가 강해를 열 건 이상 했는데, 이번에 보면서 느끼는 게, 야, 잠언이 누가 이거를 도덕적인 책이고 윤리적인 책이라고 했는가. 진짜 복음이에요. 오늘 말씀이 이제 그 절정인데, 지혜가 생명나무라. 그러면 저기 끝난 거예요. 이 잠언이 어떤 책인지, 생명나무가 여러분 뭔지 아시잖아요. 자, 오늘은 지혜의 가치입니다. 지혜가 얼마나 값지고 유익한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십삼, 십사 절은 금은보다 귀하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진주보다 귀하다. 십팔 절은 결론으로 지혜는 생명나무다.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자, 십삼 절에 보니까 지혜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다. 지혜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다. 참 지혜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여기 말하는 지혜는 세상적인 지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알아가는 신령한 지혜, 신령한 지혜를 말하는 거라 그랬어요. 이 잠언이 세상의 지혜가 많아져 가지고 세상에서 아주 능히 멋지게 살아가라는 그 말씀이 아니에요. 성경 전체는, 모든 성경은 구원과 관계되는 책인데 유독 뭐 잠언만이 세상 윤리와 도덕을 말하는 책이라고요? 아니죠. 신령한 지혜죠. 그 신령한 지혜의 정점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거고, 명철은 진리를 깨닫고 분별하는 능력이라 그랬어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지혜의 가치는 은보다 낫고 금보다 낫다. 세상 사람들은 금, 은을 참 좋아해요. 금, 은을 엄청 좋아합니다. 지금 금값이 얼마나 올라갔는지 <clears throat> 저희들은 깜짝깜짝 놀라요. 아니 그 뭐 누런 덩어리 하나가 뭐가 그렇게 비싼지, 그걸 또 뭘 그렇게 모아놓으려고 애를 쓰는지. 그 다음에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진주보다 귀하다예요. 십오 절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이 성경을 쓸 당시 초대교회 때는, 물론 이 성경은 초대교회 때 쓴 거는 아니에요. 이 성경은 오래전에 구약시대 때 기록한 거지만 이걸 총 정리한 것은 또 신약시대 때 이거를 총 정리했거든요. 이 엘엑스엑스라고 칠십 인경이라고 있어요. 음, 그 헬라 시대의 학자들이 신구약 성경을 쫙 정리한 게 있어요. 결국은 이제 우리가 지금 이 보는 성경은 신약 시대 때 정리한 거예요. 그러나 잠언은 익히 구약 시대 때 기록된 거죠. 그런데 초대교회 때나 그다음에 구약 시대 때나 금, 은보다 더 귀한 것이 진주랍니다. 저도 이제 책을 보고 아는 건데. 그리고 지금 앞에는 금은이 나오는데 뒤에 나오는 거는 그보다 더 귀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진주보다 귀해요. 그 다음에 더 놀라운 거는 그 뒤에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을 합해도 지혜와는 비교할 수 없다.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뭐 금은, 보화, 진주 다 합쳐도 지혜의 가치에는 못 따라간다.
그럼 이 지혜가 이게 세상 지혜겠냐고요. 어? 세상 지혜가 아니죠. 신령한 지혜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지혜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다. 앞에 지혜를 우리가 영적으로 풀었으면 뒤에 장수와 부귀도 우리가 영적으로 풀어야죠. 지혜가 많은 사람은 장수한다? 오래 산다? 또 지혜가 있는 사람은 부귀 영화를 누린다? 이게 세상적으로 적용하면 하나, 하면 하나도 안 맞아요. 뭐 어쩌다가 맞는 사람들이 몇 명 있겠지만 그렇게 해석하면은 몇 명이나 여기에 우리가 적용이 되고 은혜가 되겠어요. 성경에 하나님이 장수하리라 하는 약속이 있어요. 내가 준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거를 먼저는 영적으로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땅은 이 땅에만, 이 땅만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땅은 새하늘과 새 땅도 있어요. 그리고 장수라는 오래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새 땅에서 우리, 우리에게 영생의 복을 주셨거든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장수라는 것을 영적으로 보면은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육적으로 보면은 어제도 설명했지만은 엊그제죠? 어, 장수인데 그냥 오래 사는 것이 복이 아니다. 뭐가 더해야 된다? 평안이 더해야 된다. 건강하고 평안한 장수. 어. 그것도 누구 손에 있다? 지혜의 손에 있다. 그 뭐 지혜가 어떤 인격체예요, 지금. 예, 지혜를 지금 의, 의, 의인화했잖아요. 아, 그 지혜라는 것에, 지혜라는 분의 오른손에 장수가 있다. 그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에게 평강과 건강의 장수가 있다. 그럼 왼쪽에는 부귀가 있어요. 그러면 영원한 생명에 따른 부귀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가서 받을 상급과 면류관이에요. 그보다 귀한 건 없어요. 이 땅에 거 다 합쳐봐야 뭐. 그 다음에 육적으로 부귀는 형통하고 존귀하게 된다. 형통이라는 건 여러분 잘 된다, 많아진다가 형통은 아니에요. 형통은 잘 풀리는 거예요. 막힘 없이 큰 어려움 없이 잘 풀려나가는 그걸 형통이라고 그러지. 어?
아, 가진 게 없는 사람도 형통하면은 기쁜 거고 즐거운 거지, 뭐 가진 거 많다고 형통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형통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죠. 형통하고 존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되고 높임을 받게 되고, 그 모든 것도 누구 손에 있다? 지혜의 손에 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말씀이에요. 지혜는 영육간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그분이 누군가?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 보니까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할렐루야. 야, <laughs> 예수님 안에 다 있어요. 그러므로 십칠 절, 그 길, 지혜와 함께하는 길은 어떤 길이에요? 즐거운 길이고 평탄한 길이다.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은 즐거운 길이에요. 왜? 아, 그분 손에 영육간의 모든 게 다 있다니까. 아, 다 가진 분과 함께 하는데 뭐 즐겁지? 아니, 내 주머니에 뭐가 있고 우리 집에 뭐가 있고 뭐 어? 통장에 뭐 얼마가 있다고 즐거워요? 아니, 그거 다 합쳐도 귀한 우리 주님과 함께 내가 함께 가니까 즐거운 길이고, 그분과 함께 가면 그분이 지켜주시니까 평탄한 길이죠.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은 그 찬양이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제가 조금 설명을 많이 할 게 이제 십팔 절이에요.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그래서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다. 자, 생명나무는 어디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에덴 동산에 있었어요. 인간이 타락하기 전 에덴 동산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계시록 보면은 천국에 있어요. 우리가 가야 할 천국에 있어요. 생명나무는 그렇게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눈에 보이는 생명나무. 타락을 한 이유는 그 이후에는 에덴 동산에서 나왔기 때문에, 쫓겨났기 때문에 생명나무를 접할 수가 없어요. 그럼 생명나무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생명을 주는 나무예요. 음, 생명을 주는 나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생명을 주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가 열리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두, 나무 두 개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놨어요. 모르겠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한 그루, 생명나무 한 그루 그렇게 만들어 놨는지 아니면 생명나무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많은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생명을 주는 나무를 만들어 놓으신 목적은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들었을 때는 무죄한 나라거든. 무죄한 세, 죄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죄 없는 인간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생명나무를 하나님이 지으시고 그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주신 땅에서 영원히 살라는. 그러니까 에덴은 하나님 나라의 하나의 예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 건설하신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영, 생명나무는 <clears throat> 먹으면 영원히 사는 생명을 주는 나무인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걸 먹으면은 선악을 알게 돼요. 선악을 알게 된다는 거는 죄를 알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남을, 남과 대조하고 비교하고 우열을 가리고, 그게 이제 선악이잖아요. 너는 옳고 너는 그르고, 그런 것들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뱀이, 사탄이 그 안에 들어간 뱀이 여자를 유혹할 때 뭐라 그래요? 요거 먹으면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눈이 밝게 되는 거를 하나님이 아시니까 너희들 보고 먹지 말라 그런 거야. 아주 기가 막히게 유혹을 하니까 여자가 넘어갔죠? 근데 그걸 딱 먹고 나니까 선과 악이 불변, 분별되는 거예요. 자기들이 벗은 게 부끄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마귀하고 말을 맞춰가지고 맨 거짓말만 하고 있어요. 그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거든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 두 나무를 하나는 선한 뜻에서 하나는 하나님이 안 좋은 뜻에서 그렇게 세워놨다고 안 돼 있어요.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아름다운 것들을 주시기 위해서 <clears throat> 두 나무를 세웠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악과를 세우신 목적이 우리를 그 유혹에 빠뜨려 가지고 힘들게 하, 하게 하기 위해서 선악과를 거기다 세워놓은 게 아니라니까. 그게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해가 돼버리면 모든 죄의 책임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학적으로 이거 굉장히 문제가 됐던 거예요. 응? 하나님이 선악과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안 만들어 놨으면은 타락이 없을 텐데 왜 그걸 만들어 가지고 일을 만들었냐. 결국 죄의 시작을 끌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래가지고 아주 신학이 웃기는 신학으로 그렇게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임의로 먹지 말고, 임의, 임의는 내 허락 없이 네 마음대로 먹지 말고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그걸 조금만 생각해 봐요. 내 허락 없이 네 마음대로 네가 스스로 먹지 말고 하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허락이 있으면은 먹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래야지 하나님이 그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만들어 놓은 그 취지가 맞는 거지. 애초부터 이거는 아닌 것을 하나님이 만들어 놨다 그러면, 그럼 하나님의 창조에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 그럼 자 보세요. 이제 복음의 눈으로 보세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는 복음이죠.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로마서에 보면 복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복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고 사는 사람이 복음의 사람이다. 그게 이제 바울 서신의 가장 핵심적인 거고요. 율법이 뭐냐? 율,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 아주 속이 쓰리도록 정말 애가 타도록 절규를 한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계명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얼마나 밤낮 노력을 했고 사도 바울이 얼마나 율법으로 멋지게 살았는지 아시잖아요. 못 따라왔어요, 아무도. 그런데 자기가 그 계명을 알면 알수록, 율법을 알면 알수록 내 죄는 점점 더 드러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사망에 빠져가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죽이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왜 율법을 주셨느냐? 아, 이걸 지키려고 애를 썼는데 이거 갖고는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다른 게 뭐 없는가? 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복음으로 인도하는 것이 율법의 기능이에요. 몽학 선생, 율법 선생, 초등교사. 그러니까 율법이 없으면 복음도 못 만나요. 왜? 율법에서 인간의 한계를 느껴야, 아, 율법으로 그냥 만족하고 좋으면은 누가 복음을 찾아요? 율법으로 안 되니까 계명을 지키려고 지키려고 해도 어저께는 지켰는데 오늘은 실패하고, 일 년 동안은 열심히 계명 율법을 지켰는데 그 다음에는 완전히 다 나자빠지고, 그게 옛날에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그 결국은 그럼 난 어떡합니까? 바, 바울, 난 어떡합니까? 그러면서 터져나온 고백이 로마서 팔 장이잖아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을 주시는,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사망과 죄와 사망의 법을 이겼다. 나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을 받고 자유로워졌다. 그러면서 이제 로마서 팔 장 이후는 완전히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칠 장까지는 율법의 사람이었는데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복음의 사람이 된 이후에 바울의 고백은 행복해요. 아주 자유롭고, 왜? 그 복음이 그렇잖아요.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그동안에 율법을 연구하면서 율법을 배우면서 가지고 있었던 모든 지식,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내던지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바울이 그랬어요. 빌립보 삼 장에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배설물처럼 여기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한 최고의 지혜와 지식인 걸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어때요? 정말 예수님 얻은 것이 최고의 지혜와 지식이라고 생각하고 세상에 있는 것들 그냥 무시하지는 못하겠지만 혹시 거기에 더 마음이 가 있고, 어? 그거 많아지고 적어지는 것 때문에 그냥 믿음의 뿌리가 뭐 흔들리고 그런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생명나무는 복음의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율법의 나무입니다.
복음의 나무를 먹으면 살지만 복음의 나무 없이 율법의 나무를 먹으면 죽습니다. 맨 비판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비교하게 되고 탐심이 생기고, 그게 아담과 여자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려고 그러고, 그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게 율법의 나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거를 네가 임의로 네 마음대로 먹지 말라는 얘기는 생명나무를 먹어서 네가 생명을 많이 키운 다음에 때가 되면은 내가 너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먹을 수 있게 할 테니까 그때까지는 네 마음대로 먹지 말라는 거거든요. 똑같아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 없이 예수님 없이 그냥 옛날에 율법으로 그냥 뭘 행해야 된다, 그래야지 복을 받는다, 뭐 이래가지고 율법으로 살, 사는 거는 그거는 생명이 없어요. 그건 죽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이 들어왔어요. 와, 너무 좋아. 예전에 알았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다 제 간증이에요. 저도 십 년 신학 공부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 그 한 분을 위해서 신학을 십 년을 공부했는데 그 예수님을 제 안에 주인으로 완벽하게 모시지 못했다니까. 십 년을 배워도. 근데 예수님을 우리 제 안에 이제 진짜 완벽하게 누가 뭐라 그래도 모시고 나니까 뭐 세상 것들. 근데 그러면 하나님, 제가 십 년 동안 배운 거 집에 가면 그 배운 그 노트들 기록한 것들이 산더미처럼 있는데 그럼 이거 다 어떡합니까? 네가 나와 한 생명 돼서 내 안에서 성숙해지면 배운 모든 것들이 그게 살이 돼가지고, 왜? 복음은 뼈대니까. 뼈대니까. 살이 돼가지고 그 살로 네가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그러니까 제가 거듭 말씀드리잖아요. 우리가 모세의 율법에서 살다가 복음을 만났어요. 와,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 너무 좋아서 잘못 나가는 사람들이 무율법주의자, 율법 폐기론자들이에요. 와, 율법이 이제 필요 없어. 복음 만났는데, 예수님 만났는데 필요 없어. 그러면서 주일성수도 안 해, 십일조도 안 해, 뭐 별짓 다 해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내가 예전에는 율법에 매어 살았지만 지금은 내가 이제 그리스도에게 매어서 복음으로 사니 이제는 내가 모세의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의 율법으로 살리라. 할렐루야. 이거거든요. 음?
지금 똑같은 설교인데 제가 예수님을 제 안에 모시지 못하고 이 지혜의 주인공이 누군지 몰랐다면 제가 설교를 이렇게 못해요. 맨 세상식으로 어, 설교하겠죠. 그런데 생명나무가 나오잖아요. 생명나무. 천국에 가서야 볼 수 있는. 그럼 결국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지혜를 얻은 자는 천국 간다는 거예요. 지혜. 그럼 그 지혜가 누구겠냐고. 아니 세상에 누구를 누구 지혜를 얻어야 우리가 천국을 가겠어요? 아, 예수님을 얻어야 천국에 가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마지막에 지혜를 가진 자는 뭐하다? 복되도다. 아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이제 율법을 많이 알아야 돼요. 이제 우리가 생명나무를 먹었으니까 이제는 선악을 알게 하는 율법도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것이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삶의 어떤 방법이 되는 거예요. 예수만 내 안에 있다고 다른 거 다 무시하고 살면은요, 절대로 안 돼요. 정리합니다. 우리가 아까 부른 찬양 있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뭐라 그랬죠? 이 세상 부귀와 이 세상 명예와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다. 그래요. 예수님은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 두, 둘째는 지혜이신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은 즐겁고 평탄한 길이다. 셋째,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나무를 주시는 분이다. 생명나무를 주신다는 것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신 사람은 생명나무를 얻은 것이다. 따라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는 어떤 자들? 복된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러한 주님과 함께 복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혜의 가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 천국 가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천국 가려고 예수님을 믿었는데 예수님은 이 땅에 살면서도 천국의 맛을 보게 하시고 천국을 누리게도 하십니다. 물론 영원한 천국과는 비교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 그래서 즐겁고 행복하고 평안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순전한 복음 덩어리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빼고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생명나무를 약속받은 자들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니 우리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생명나무를 먹었으니 아담과 여자처럼 생명나무를 제쳐놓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율법의 나무를 먼저 먹지 않고 그거를 먼저 먹었을 때 우리는 너무너무 힘들게 살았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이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생명나무를 은혜로 우리가 알게 되고 그거를 먹고 난 후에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걸로 만족하면 안 되죠. 이제는 우리가 선악을 알게 하는 율법의 나무도 많이 먹어서 그 힘으로 우리가 또 이 세상에서 복도 받고 하나님 앞에 가서 상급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